P가 마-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봐봐. 여기서 접선을 이렇게 그었는데, 자, 이 수직이야. 그럼 만약에 반지름 여기 R만큼 있다고 쳐봐. 그럼 수직 여기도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R이야. 그지? 그럼 이게 길이가 같고 여기도 수직이고 수직 수직 수직이니까 여기도 수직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여기가 반지름이 R일 때 여기는 이 루트 루트 이 R만큼 루트 이 R만큼 떨어진 곳에 P가 있으면 항상 수직인 접선을 그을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원을 이렇게 중심으로부터 반지름의 루트 이 배만큼 떨어뜨려 놓고 이렇게 그으면 P가 요 녹색 원 위에 있는 점이면 여기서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접선을 그으면 무조건 수직인 애가 나오는 거야. 왜냐면 반지름 긋고 여기가 R, 여기도 R 이렇게 될 거니까 R, R, 여기는 얼마야? 어, 루트 이 R이잖아? 어, 그러니까 여기 다 구십 도, 사십오 도, 사십오 도 이렇게 다 딱딱 맞아 떨어진단 말이야. 그래서 결국은 이제 P가 무슨 무슨 P의 정체가 루트 이 R만큼 떨어져 있는 어, 원 위의 점이구나가 이제 결론입니다. 그치? 그래서 그 문제는 자, y는 y는 x 플러스 일이랑 여기는 원이 뭐야? 어, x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가 중심이고 반지름이 원래는 지금 이잖아. 근데 반지름이 이잖아. 근데 여기는 이 루트 이, 루트 이 배를 한 이 루트 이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팔, 이 루트 이 반지름 위에 점이 P인 거야. 그럼 최대값, 최소값은 어떻게 찾아져? 최대값을 원하는 최대값은 뭐야? 어, D 더하기 R이지 뭐. 그치? D 더하기 R입니다. D 더하기 R이다. 그럼 D는 얼마냐면 이 마이너스 이랑 저거 음, 루트 이분의 이랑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니까 사, 오. 이게 D다, 그지? R은? R은 얼마야? 음, 이 루트 이가 R이야. 얘는 이제 이분의 오 루트 이고, 그지? 그래서 최대값은 얼마라고 써? D 더하기 둘이 더하니까 어, 이분의 어, 이분의 구 루트 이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거. 둘이 더하면 십일이 됩니다. 저런 원을 준원이라 불러요. 준원. 알겠죠? 준원. 교육과정은 아니지만 이름도 있어요. 유명한 원이란 얘기. 그럼 여러분들 뭐 응용해서 접선을 그었는데 접선을 그었는데 걔네들이 접선끼리 뭐 예를 들어 그래 육십 도 이룬다. 이것도 다 예전에 했던 거야. 정말 믿을 수 없겠지만 예전에 했다. 그래서 원이 이렇게 있으면 만약에 반지름이 R짜리는 원인데 여기서 접선을 그었대. 근데 얘네들이 뭐 육십 도라는 거야, 접선이. 그럼 이 P는 정체가 뭘까? 라고 물어보면 어, 반지름 이 알, 얘를 중심으로 하고 이 알만큼 떨어져 있는 곳에서의 동심원이 되는 거야. 여기가 반지름 봐봐. 여기가 R이지. 그럼 여기 육십 도니까 여기도 이렇게 수세발 떨고 구십 도 표시하고 R 쓰고 이렇게 되면 여기가 삼십 도 되잖아? 그럼 여기 육십 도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여기는 이 알, 여기는 루트 삼 알. 이렇게 해서 이 대 일 대 루트 삼 비율이 나오는 거지. 그러니까 중심으로부터 이 알만큼 떨어져 있는 곳에서 이렇게 거기 위에 있는 요런 점들, 요런 P들, 여기에서 접선을 그으면 항상 접선끼리 몇 도다? 아, 항상 육십 도인 거야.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지. 어, 이런 것들 좀 미리 알고 있으면 좋죠. 그지? 그래서 뭐, 뭐 교과서 중에, 교과서 중에 자, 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가 있는데, 어, 밖의 점, 밖의 점, 뭐 a, 어, a, 이에서 접선을 그었을 때 서로 수직이다, 뭐 이런 얘기가 나왔어. 그럼 a 값을 구하라 그러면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하는 거야? 원이 있고 어, a, 이가 뭔진 모르겠지만 접선 그을 때 서로 수직하려면 여기 반지름을 r로 놨을 때 얼만큼 떨어져 있어야지 수직해? 루트 이 알만큼 떨어져 있는 곳에서 거기 있는 원 위의 점에서 접선을 그었을 때 수직하단 말이야. 이렇게 이렇게 수직하단 말이야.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a, 이인 거야. 머릿속으로 이 개념이 있으니까 이 길이가 얼마여야 된다? 여긴 영 콤마 영이잖아. 둘이 거리를 구했을 때 a제곱 더하기 사 루트 했을 때 이게 얼마 나와야 돼? 기존 반지름 이에서, 그지? 이 루트 이여야 된다 그런 얘기야. 그러니까 제곱하면 팔이니까 이제 a 값이 바로 나온다는 얘기지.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거. 뭐 양수면 이 이렇게 찾을 수 있다는 거지. 그지? 뭐 이런 얘기입니다. 사 번이었고요.